예. 안녕하세요. 문명헌입니다. 저는 작년 말이었나요? 우리 그 세종에서 방송할 때가 김원근 장로님하고 또 우리 최 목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한 내용이 있었어요. 오늘 그 내용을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뭐냐면은 실제로 이제 계엄령이 선포되고 나서 그 후에 며칠 지나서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내용을 자세히 들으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공감했습니다. 정말로 저희가 보통 얘기할 때 고뇌에 찬 구국적 결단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저는 그게 그냥 느껴지더라고요. 아까 장로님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 선거법 문제, 선거제도 문제예요. 실제로 지금 같은 상황에서 그냥 이게 적당히 마무리되고 선관위에서 하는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이걸 그냥 놔뒀을 때는 나중에 국민이 어떤 그 주권 어떻게 행사하든 결과는 똑같은 결과밖에는 생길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 선거 제도 자체를 이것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대통령 입장에서 굉장히 아마 심각하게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 2024년 1월에 대만에 좀 다녀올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만에서 여행을 하고 이제 귀국을 하는 날, 그 공항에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인천공항만큼 크진 않아요. 그런데 글자 그대로 입추의 여지 없이 공항에 사람들이 장사진을 글자 그대로 꾸불꾸불해서 정말로 발 디딜 틈 없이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해서 알아봤더니 그날이 대만 총통 선거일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부재자 투표라는 것도 있고 또 사전투표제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해서 생기는 그 부정선거 얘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더군다나 선관위 같은 경우에 그 아빠 찬스라고 그래가지고 그 자녀들을 불법 취업시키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다른 데로 이제 그러니까 지방직에서 중앙직으로 바꾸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감사원에서도 감사를 하겠다 해가지고 들이댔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실 그게 떳떳하다면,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떳떳하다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얘기하면은 국민들도 그렇게 된 거구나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밝히질 못하는 게 뭐예요? 우리 흔히 얘기하는 구린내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멘.
예. 그런데 그날 대만 공항에서 이제 알게 된 얘기를 좀 지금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오늘 공항이 복잡하냐 그랬더니 대만 총통 선거일인데 대만은 우리 한국처럼 부재자 투표나 아니면은 예, 아까 뭐죠? 사전투표 제도가 없어요. 당일 투표예요. 다. 그것도 자기 주소지로 와서 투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타이베이 그 수도잖아요. 그 타이베이에서 주소가 돼 있는 분들은 다른 지역에 일 때문에 나가 있는다 하더라도 타이베이로 와서 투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같으면은 안 가. 아이고 뭘 그걸 비행기까지 타고 와서 시간 버려, 경비 써. 이것까지 내가 왜 할 필요가 뭐 있어? 다른 사람들 알아서 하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대만 사람들은 그거 아니에요. 자기 비용, 자기 시간 들여서 주소지까지 와서 투표를 하고 다시 비행기로 자기 일터로 돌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이제 알게 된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은 투표를 하면은 투표한 투표소 있죠. 거기에서 투표함을 옮기질 않아요. 그대로 아침에 투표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그 자리에 놔두고 투표가 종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개표를 하는 거예요. 개표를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으면 여당 한 사람, 야당 쪽 한 사람, 두 사람이 나와요. 그래서 한 사람이 그 표를 들어 올리면서 홍길동 이러면은 다른 한 사람이 같이 확인을 해요. 그 사람도 홍길동 그러면은 그때 유효 투표로 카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만에서는 우리나라처럼 뭐 투표지를 집어넣네 뭐 했네 라는 얘기 안 나오는 거예요. 물론 그 나라 사람들도 국회의원들 엄청 싸우더라고요. 그건 별개 문제고, 어쨌든 간에 선거에 관한 부정투표의 시비 또는 전산 조작의 시비 이런 게 나올 건덕지가 없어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저는 그때 그거를 이제 보고, 아, 우리나라도 이런 제도를 하면 참 좋겠다. 그러면은 선거에 관한 어떤 시비가 생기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우리가 다음 선거에서 이런 시비가 나오지 않으려면은 선거 제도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난번 방송 때에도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같이 정말로 건전한 선거제도가 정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는 기도를 하고, 그 기도가 실현될 수 있도록 또 많은 분들에게 좀 알리는 그러한 일들을 같이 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예. 자, 하여튼 우리 함께 생각해 볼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보고요. 어제 함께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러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정말로 엄청난 시련에 처해 있습니다. 6.25 전쟁에 버금가는 그런 시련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믿는 자들이 정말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이러한 고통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기도를 들어주시고 정말로 저희 대통령이 정말로 그 헌재의 판단에 기각이 돼서 다시 직무를 수행하고 정말로 우리가 처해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해결하고 우리 한국이, 우리나라가 다시 정상적인 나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특히 지금 구치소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통령 건강 지켜주시고 이 기회에 하나님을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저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사모님 한 말씀 해주세요.